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십 장을 읽었는데요. 어디에서 많이 본 내용이지요. 십이 장에 나옵니다. 십이 장에 이 똑같은 이야기가 있고 또 아브라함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똑같은 상황을 경험해요. 지금 여기는 이 십이 장에서는 애굽에서 있었고요. 오늘 여기 그랄 왕 아비멜렉이 있는 곳에 아브라함이 들어갔다가 거기서 또 아내가 너무 예쁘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아비멜렉이 사라를 부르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삭도 똑같은 사건을 겪게 되는데 이렇게 반복해서 이런 사건을 겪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브라함이 두 번째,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동일한 상황을 겪게 되는데 우리가 볼 때에 그 원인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인 뭘까요? 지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직접 물어봐요. 여기 십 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내용이 애굽에서 바로 앞에서 했던 얘기와 여기 지금 아비멜렉 앞에서 이야기하는 건 나중에 이삭이 또다시 아비멜렉 앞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동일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십이 절도 읽어보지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떠났는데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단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그 대표적인 도성이 어디였지요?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바로 앞장에 나와 있어요. 바로 앞장에. 소돔과 고모라의 특징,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쾌락과 재물과 이런 것에 몰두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거기에는 윤리나 도덕이나 사람들 사이에 어떤 지켜야 될 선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목적을 위해서 재산을 빼앗든지 아니면 아내를 빼앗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들의 욕심을 채우려 할 거예요. 그때 어떻게 목숨을 유지하고 어떻게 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것은 한 가지, 아내가 너무 이쁘니까요, 누구든 탐낼 거라고 하는 것을 알았던 거지요. 그래서 여기 십삼 절에 보면 길을 떠날 때 미리 사라하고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노라. 오늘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 참 아브라함이 염치 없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아내에게 할 수 없는 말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근데 오늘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그겁니다. 하나님의 부름에 늘 위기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름에 위기가 올 때. 지금 여기 애굽에 내려갔을 때도 사라를 바로에게 빼앗긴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부름에, 하나님의 부름의 목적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부름의 목적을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거고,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라가 아비멜렉에게 빼앗겨서 이제 거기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은 목숨을 유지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좀 가져야 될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계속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불러서 그 길을 따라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이동하다 보니 자꾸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라고 하는 이 믿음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거 아닐까. 그래서 바로가 사는 애굽에 내려갔을 때, 또 여기 가나안 땅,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그랄 왕인 아비멜렉이 갔을 때 거기는 또 다른 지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또 다시 위기를 생각하는 거지요. 거기서 또 어려운 일을 당하면 어떡하나, 여기서 또 어려움을 당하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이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저와 여러분들도 다르지 않으리라고 봐요. 우리도 반복해서 죄를 범하기도 하고, 반복해서 똑같은 상황인데도 그때 하나님이 지켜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상황을 만나거나, 비슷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또 두려운 거예요. 옛날 생각해서 아, 그때 하나님이 지켜주셨지, 아멘, 걱정, 걱정 없이 믿음으로 이걸 이겨야 돼. 그런 생각보다는 일단 내가 처한 그 상황의 두려움이 확 몰려오면 인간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를 겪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아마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지켜줄 줄 믿습니다. 또 옛날에 있었던 사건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다고 한다면 지금도 지켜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 믿음을 분명하게 갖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요, 비슷한 이야기가 나올 때 있어요. 지금 애굽에서 겪었던 일, 그리고 여기 그랄에서 겪었던 일, 또는 다음에 이제 이삭이 겪을 똑같은 이야기 같은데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면 우리가 거기서 봐야 될 게 있어요. 뭘 관찰해야 될까요? 차이점입니다. 똑같은 내용 같은데 달라요. 사실 여기 내용 보면 자, 아브라함이 낯선 지역에 들어갑니다. 바로에게 그 애굽에 내려갔던 그랄에 내려갔던 낯선 곳에 갑니다. 이 사라가 예쁘다는 소문이 납니다. 그리고 그 왕이 사라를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여인에게 손대지 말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물어보고 돌려보낼 때에 양과 염소와 제사를 많이 주어서 돌려보냅니다. 이런 내용이 똑같은 것 같은데 뭔가 달라요. 오늘 애굽에서 있었던 사건과 오늘 본문의 사건 가운데 차이점이 뭘까요? 그 차이점은 여기에 있어요. 삼 절 한번 읽어보죠. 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라. 그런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이 이야기 가운데 그 밤에라는 말이에요. 그 밤에. 그 밤에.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리고 궁에 갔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찾아오셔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라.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즉각 개입하실까요? 즉각. 그러니까 이 바로에게 갔을 때는 이게 즉시 개입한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즉시 개입한다는 이야기가 없고 이야기 이렇게 흘러가는데 여기 아비멜렉에 갔을 때는 분명하게 그 밤에 시간의 지체가 없이 급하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이유가 뭡니까? 지금 이 이야기 바로 전에 바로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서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을 것이라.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야기한 그 이후의 사건이에요. 그 이후의 사건이니까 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사라가 들어가서 아마도 어떤 접촉이 있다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장애가 될 거예요. 굉장히 장애가 될 거예요. 누구 자식이냐? 아마 사람들이 그렇게 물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즉각 개입해서 아비멜렉으로 하여금 사라에게 손대지 못하게 한 겁니다. 접촉하지 못하게 아예 원천적으로 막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지금 어그러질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실 때에 위기를 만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에 헤롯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 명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 예수님 요셉에게 명하죠. 애굽으로 내려가라. 아이의 생명을 찾는 자들이 있다. 그 위기를 벗어나게 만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을 때의 그 약속이 제대로 성취되지 못할 어떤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고 해서 어떤 위기도 없이 그냥 순탄하게 그 길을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한 일이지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들, 전하지 못할 상황도 의외로 많은 겁니다. 방해도 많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사명을 받아서 사역하지만 사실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많은 위기와 고난과 역경들이 있었습니까? 그걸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넘어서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의 부름의 목적을 이루어갈 때에 이런 위기들, 사실은 아브라함이 우유부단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한 아직도 부족한 믿음 때문에 이런 위기를 겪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 위기로 몰아넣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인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개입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즉시 개입하셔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호하고 있다면 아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리고 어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의 길을 이끌어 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기독교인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이 그겁니다. 어느 순간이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목회자인 저를 통해서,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권사님을 통해서, 우리 집사님들을 통해서 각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예요. 그걸 이끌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만 이렇게 생각이 자꾸만 흩어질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 아브라함이 몰랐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믿음보다 현실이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때 실수하는 겁니다. 그때 위기를 겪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여러분 현실의 상황보다 더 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커야 돼요. 왜? 하나님은 더 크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 앞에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역사하시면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위기의 때 적극 개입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어떤 위기를 만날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여기 위기의 때 적극 개입하시는 하나님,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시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위기를 당할 때 적극 개입하시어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세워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빛된교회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빛된교회 성도들을 세워주시고 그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뤄갈 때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우리 빛된 성도들, 빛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